질투와 비교 극복하기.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경험해본 감정, 바로 질투와 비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SNS를 보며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보면서 속이 쓰리고 친구의 좋은 소식을 들을 때 마음 한편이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런 감정들 때문에 자책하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은 성경이 말하는 질투와 비교의 진실, 그리고 이를 극복하는 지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질투의 뿌리 이해하기. 먼저 야고보서 3장 16절을 보겠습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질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 뿌리에는 부족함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보면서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시편 139편 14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독특하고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장미와 백합이 서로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2. 성경적 해결책. 그렇다면 질투와 비교의 감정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성경이 제시하는 세 가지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감사의 훈련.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다른 사람의 것을 바라보기 전에 내게 이미 주어진 것들을 세어보세요. 건강, 가족, 친구, 오늘 하루. 감사할 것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둘째, 남을 위해 기도하기. 마태복음 5장 44절. 이것이 가장 어려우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질투하는 그 사람을 위해 진심으로 축복을 빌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기도하다 보면 마음이 변화됩니다. 셋째, 하나님의 시간표 신뢰하기. 전도서 3장 1절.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하나님은 각자에게 다른 시간표를 갖고 계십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때가 가장 완벽한 때입니다. 3. 실천 방법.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매일 아침 감사일기 세 줄 쓰기를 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감사한 일을 기록해보세요. SNS 디톡스 시간을 설정합니다. 하루 중 일정 시간은 SNS를 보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남을 축복하는 기도, 질투나는 사람을 위해 하루 한 번 축복 기도를 해보세요. 내 은사 발견하기. 로마서 12장에 나오는 다양한 은사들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독특한 재능을 찾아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질투와 비교는 우리의 시선을 하늘이 아닌 땅으로 향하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분의 사랑과 계획을 신뢰할 때 마음의 평강이 찾아옵니다. 골로새서 3장 2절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의 가치는 다른 사람과의 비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옵니다. 오늘부터 비교 대신 감사를, 질투 대신 축복을 선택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